골로새서도 옥중서신이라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네 권을 옥중서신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쓰여진 연대는 비슷합니다. 에이디 육십일 년에서 육십삼 년경에 이 옥중서신 빌레몬서 그리고 골로새서, 빌립보서, 에베소서 이 책들이 아마 그때 쓰여졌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골로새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골로새에 세워진 교회는 빌레몬을 통해서 세워진 교회입니다. 아, 빌레몬의 집을 교회로 해서 시작된 교회가 골로새 교회라는 것을 우리는 빌레몬서를 보면 잘 알게 됩니다. 골로새서에 나타나는 그런 말씀, 오늘 일 장에 나타난 말씀은 교회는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쉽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무엇인가를 설명할 때 특별히 교회의 조직, 교회의 역할, 이러한 것들을 이해할 수 있게 쓰여진 것이 바로 골로새서에 나타난 말씀입니다. 먼저 이 말씀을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교회 이렇게 이야기하면 교회에 대해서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은 십팔 절 말씀에 그는 몸인 교회 머리시라. 교회는 무엇인가? 이렇게 이야기할 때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설명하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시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 앞에서 나타난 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다. 이렇게 이것은 요한복음 일 장에 나타나는 그런 말씀과 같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 하반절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다 그로 말미암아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것을 요한복음 일 장에 나타난 말씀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이 말씀으로 모든 천지 만물이 창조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냐? 교회의 머리시며 그는 만물보다 먼저 나신 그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교회는 무엇인가? 이렇게 이야기할 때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몸은 교회다. 그리스도의 몸, 머리는 그리스도시고 그리고 몸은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몸이신 그리스도, 몸된 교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몸된 교회 구성원은 누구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교회다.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은 사람들이 교회를 이루는 거죠. 교회를 이루는 것은 단순한 교회 몸의 역할만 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십사 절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교회의 사람들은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이렇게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이 괴로움이 뭐냐? 그것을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내가 교회 일꾼 된 것, 하나님께서 내게 직분을 주신 것, 우리가 교회의 일꾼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의 몸 되었다는 거죠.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내가 그의 일을 하는 일꾼 되는 거죠. 일꾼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사람은 일꾼은 아니죠. 무엇인가 행할 수 있는 사람 일꾼이죠. 어떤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이 학교, 중학교에 아, 부임을 했습니다. 중학교에 부임을 한 그 선생님이 아, 합창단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원래 악기를 잘 다루기 때문에 관현악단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학생들을 모집을 해서 관현악을 아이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연습하는 소리가 제법 소리가 쉑쉑 나기 시작을 하니까 아, 교장 선생님이 자랑스럽게 여겼어요. 그래가지고 연습도 제대로 안 됐는데 학교를 자랑하기 위해서 연주회를 한다고 날짜를 정해버린 거예요. 아, 큰일 났습니다. 아, 그래서 선생님은 아이들을 열심히 연습을 가르치면서 마지막 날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어요. 선생님이 이야기하기를 자신 없는 사람들은 소리를 내지 마라. 왜냐, 삑삑 소리, 딴 소리 나면 곤란해지니까 자신 없는 사람은 소리를 내지 마라. 그리고 그 다음날 연주회를 하는데 지휘자가 소리를, 지휘를 하는데 아무도 소리를 안 내는 거야.
왜 모두가 자신이 없어? 그래 아무도 소리를 안 내. 때로는 교회라고 하는 것이 어쩌면 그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교회라는 것이 때로는 사람들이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일을 한다고 일을 하지만 정작 막 나서야 될 때에는 아무도 나서지 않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도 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한 것이 하나님의 교회 일꾼으로 부름을 받았다. 근데 그 직분은 그냥 내가 받은 것이 아니라 그 직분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바로 그거죠. 그 다음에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그러면 교회가 해야 되는 일꾼으로서 해야 되는 일은 무엇인가? 그렇게 이야기할 때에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이십팔 절 말씀 보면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게 자로 세우려 함이라. 일꾼이 해야 되는 일은 그 하나님의 영광의 그 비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그 소망, 그것을 다른 사람들이 가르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것을 잘 가르쳐서 그들로 하여금 영광의 소망 가운데 서도록 만드는 거, 이게 바로 일꾼이 해야 되는 일이라는 거죠. 사람들은 종종 그런데 이 일에 대해서 잘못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교회 일꾼 되는 것을 교회 청소하는 거, 주방에서 봉사하는 거, 주차 안내하는 거, 카페에서 봉사하는 이것을 교회 일꾼이라고 생각해요. 그건 교회 일꾼은 내가 일을 하고 있는 일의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일꾼의 일의 목적이 뭡니까? 일꾼의 일의 목적을 성경은 분명히 그리스도의 영광의 비밀이 무엇인가를 그 사람에게 알게 하는 것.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그 영광의 소망이 무엇인가를 그로 하여금 알아서 그도 자라가게 하는 것. 그것이 일꾼이 해야 되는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은혜가 각 사람들에게 흘러 들어가서 그 은혜가 그의 안에 충만해져서 이 사람도 자라서 일꾼 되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일꾼이 해야 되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내가 봉사를 왜 합니까? 봉사는 그냥 여기 깨끗이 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누군가 그 일을 통해서 아, 하나님의 사랑이 저런 거구나. 저 사람 왜 시간을 내서 저렇게 할까? 아, 왜 더운 여름에 주방에서 저렇게 땀을 흘려가면서 봉사를 해야 될까? 아, 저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구나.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 들어오게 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 들어와서 내 안에 충만해지니까 나도 역시 마찬가지로 완전한 자로 세우게 하려 합니다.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나도 사랑의 일꾼으로 세워지는 거죠. 그런 일을 통해서. 그런데 만일에 누가 열심히 수고하고 봉사하고 애를 썼다고 합시다. 그런데 그러고 주방에서 일을 했는데 누가 와서 밥을 먹고 있어. 어? 그 사람에게 한마디 툭 던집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밥만 잘 먹는다고. 만약 그렇게 얘기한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그 사랑이 흘러 들어가는 겁니까? 그러니까 일꾼이라고 하는 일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일꾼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모르는 거죠. 교회에서 열심히 아 시키는 일이나 열심히 하면 그냥 되는 거, 그게 교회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일꾼이 아니에요. 그거는 진짜 일꾼은 그게 아니라 사람 세우는 거, 이게 일꾼이란 말이죠. 그러면 오늘 말씀 이십구 절 말씀을 보니까 이 일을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힘을 다해서 수고한다. 이 말은 달리기를 하는 사람이 마지막 결승점을 힘을 다해서 통과하는 거. 그래서 경기를 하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백 미터 달리기를 하는 사람들은 백 미터를 달리기를 할 때 숨을 안 쉰대. 십 초, 그 순간 십일 초, 십이 초 동안에 숨을 안 쉬고 달리고 나서 마지막 숨을 몰아쉰다는 거. 조금 더 사백 미터 이런 경기를 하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힘을 다해서 뛰고 나서 경기장에 나부러지잖아요. 왜? 모든 힘을, 진력을 다했거든. 여기 지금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하는 말씀은 바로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그렇게 수고한다. 이렇게 수고하는 일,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수고합니까? 나를 위해서는 뭐하러 내가 그렇게 힘을 다해서 하겠습니까? 누군가를 위해서 힘을 다해서 수고를 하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가 일을 하고 자기를 드러내고 자랑하려고 하는 마음이 사람들 마음 가운데 있습니다. 어느 교회에서 교회 권사님 한 분이 회갑을 맞이했다고 교회 피아노를 한 대를, 그랜드 피아노를 하나 사주기로 했어요. 그런데 그 교회는 피아노가 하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피아노가 하나 있었기에 그 피아노를 기증한 권사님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권사님, 아, 교회 피아노를 아, 한 대 사주겠다고 했는데 그 피아노를 치워도 되겠냐? 그러고 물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고 물었더니 한참 대답을 안 해요. 한참 대답을 안 하더니 그 권사님이 대답을 합니다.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안 됩니다. 고민이 생겼어요, 목사님이. 아니, 피아노를 사준다는 분은 있는데 한 사람은 눈에 흙이 들어가도 안 된다니. 그래 고민이 생겨서 그 고민을 가지고 다른 목사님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교회에 이런 일이 생겨서 참 고민이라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목사가 왜 고민을 하냐고, 기도를 해야지. 어? 그러고 이야기합니다. 그 뭐 어떻게 기도하냐? 뭘 어떻게 기도하냐고. 그 권사님 눈에 흙이 들어가도록 기도해야지. 우스갯소리지만 사람들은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세우려고 하는 마음이다. 그런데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세우는 게 아니라 진짜 교회라고 하는 교회는 오늘 본문에 나타난 말씀처럼 사람을 세우고 그리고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이렇게 말한 것처럼 자기 힘을 다 쓰고 나서 그냥 나가 떨어지는 거, 거친 숨을 마지막 몰아쉬는 거, 이것이 바로 힘을 다해서 수고하는 그런 일이죠. 세계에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교회들은 많습니다. 세계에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들 가운데 세이비어 교회, 미국에 있는 워싱턴에 있는 교회는 빈민 지역에 설립된 교회입니다. 이 교회는 <clears throat> 교인들의 숫자는 많지 않아요. 교인들의 숫자는 백오십 명 정도 되는 그러한 교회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백오십 명의 교회를 가지고 있지만 이 사람들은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끼치는 교회로 유명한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가 소그룹, 미션 그룹으로 활동하는 그룹들이 한 이백여 개의 그룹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은 백오십 명인데 교회가 하는 일, 소그룹들은 이백 개의 소그룹들. 그래서 심지어는 난민 사역, 알코올 중독자 사역, 미혼모 사역 등등 해서 그룹들이 그렇게 많아요. 이 교회가 일 년 예산만 해도 이백억이 넘습니다. 쓰는 돈만 해도 그들이. 그들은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수고를 합니까? 그들이 그렇게 수고를 하는 것은 사람을 세우는 일에 수고하는 거죠. 사람을 세우는 일에. 그럼 이백 명 가지고 무슨 일을 그렇게 다 하겠습니까? 이백 명을 가지고 그 일들을 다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일들을 할 때에 많은 자원봉사자들을 모아서 그들과 함께 일을 하는 그런 사역이거든요. 피에르 신부님이 있는데 엠마우스라고 하는 그런 공동체를 하고 있습니다. 엠마우스 공동체를 하면서 사람들을 세우는 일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하게 된 중요한 이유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어느 날 자살을 기도한 사람을 만나게 돼요. 자살을 기도한 사람이 인생의 모든 것을 끝났다고 생각을 하고 자살을 하려고 하는데, 왜냐하면 이 사람이 죄를 저지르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자기의 딸을 만나려고 해요. 그랬더니 죄값을 치르고 딸을 만나려고 했더니 그 딸이 자기 아버지 만나기를 거부해요. 아버지 만나기를 거부하니까 이 사람의 마음 가운데, 아 그래, 인생은 어? 의미가 없다. 살면 뭐 할까? 딸도 내 나를 보기를 싫어하는데 세상에 누가 나를 필요로 하겠나. 그래서 삶을 그만두려고 하다가 바로 피에르 신부를 만나요. 피에르 신부가 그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당신을 도와주고 싶은데 줄 돈이 없다. 내가 다른 사람들 집 지어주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일에 돈을 다 써서 당신을 도와줄 돈이 없다. 그런데 당신이 나를 좀 도와주면 좋겠다. 내가 집을 짓고 있는데, 가난한 사람의 집을 짓고 있는데 그 집을 짓는 일에 당신이 나를 좀 도와줘라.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집을 짓는 일에 도움을 주기 시작합니다. 와서 함께 일을 합니다. 나중에 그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아마 신부님이 저에게 돈을 줬으면 저는 그 돈을 가지고 또 술을 사서 마시고 그리고 저는 죽었을 겁니다. 그런데 저에게 돈을 준 게 아니라 저에게 의미 있는 일을 주었기 때문에 제가 그 의미, 의미 있는 일 때문에 제가 산 겁니다.
그때 깨달아요. 아, 사람들에게 집을 져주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구나. 집을 져주는 사람은 그 집에서 죽지만 집을 져주는 일을 함께 일하는 사람은 죽는 것이 아니라 사는구나. 그런 걸 깨달아요. 우리의 삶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내가 성도들의 은혜를 입고 내가 살려고 애를 쓰면 거기서 죽어요. 그런데 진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그게 아니라, 아, 내가 해야 될 일이 있구나. 내가 해야 되는 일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이구나. 내가 해야 되는 일은 하나님의 영광의 비밀을 모르는 사람, 하늘의 소망을 가지지 못한 사람, 그 사람들에게 영광의 비밀을 가르치고 하늘의 소망을 품게 하는 것이 내가 해야 되는 일이구나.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이 알게 하려고 사람을 세우는 일에 내 힘을 다해서 능력을 다해서 수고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라고요. 그래도 지난번에 저희가 바나바 사역을 위해서 사람들을 모았는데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새가족 두 명이 그래도 바나바 사역을 하러 왔어요. 공부를 하러. 우리 같은 사람도 공부해도 되나? 그러고 왔어요. 그래요. 그 사람들은 우리 같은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는데 우리 같은 사람도 다른 사람을 세우는 일에 사용될 수 있을까? 그러고 나와. 그런데 정말 일꾼 된 사람들은 그런 일을 하려고 하지 않아. 교회 우리가 마중물로 사람, 사람들을 성경 공부를 시키는 그런 사역들을 시작을 하고 그런 일들을 하기 시작하는데, 교회가 해야 되는 일들은 그런 일들을 성도들이 많이 참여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세우는 일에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의 비밀을 알고 그리고 하늘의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일. 때로는 교인들을 돌아보십시오. 교인들 돌아보면 도와줘야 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그런데 경제적으로 그 사람들을 도와주면 해결 납니까? 조금 심한 말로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일거리가 없는 사람들 돈을 주면 일거리가 그 사람들 생깁니까? 일거리 쉽게 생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삶의 태도를 바꾸지 않는 한 일거리는 쉽게 생기지 않습니다. 경제적으로 채무가 늘어가는 사람 빚 한번 다 갚아주면 그 사람 빚 안 지고 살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삶의 태도를 바꾸지 않으면 빚은 또 다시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진짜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늘의 영광의 비밀을 알고 그리고 영광의 소망을 알면 살 수 있는 거예요. 그 일들을 누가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받은 사람들이 해야 되는 일꾼이죠. 사도 바울은 이 일에 대해서 나는 그렇게 부름을 받았다. 그래서 바울은 일 절 말씀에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 디모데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칠 절 말씀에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로에게, 에바브로도 그렇게 일꾼 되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런 복음의 일꾼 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교회를 세워주시고 교회 머리가 되어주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를 교회 지체로 우리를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지체 되었으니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게 하시되 하나님의 영광의 비밀을 알지 못하는 사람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소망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에게 영광의 비밀과 영광의 소망을 알게 하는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도 바울이 이 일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 말하던 것처럼 저희들이 주님의 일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수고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수고와 믿음의 헌신을 통해서 교회 안에 새 가족들이 세워지게 해주시고 뿐만 아니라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세워지게 해주셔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는 그리스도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자들마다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그 믿음으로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 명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또 고향과 여행과 또 여러 가지 일들로 가정과 직장을 떠나는 사람들 어디에 가든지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떠나지 않도록 주께서 은혜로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